어느덧 입춘맞이, 새롭게 시작하는 봄답게 마음도 몸도 리프레시하는 것이 바로 다이어트가 될 수 있는데요. 오늘 시사 앤 잡식에선 다이어트에 관심 없어도 알아두면 좋을 식이요법, 유에스 뉴스에서 뽑은 이천이십삼 최고의 다이어트법 소개합니다. 전문가들과 심층 인터뷰를 통해 뽑은 최고의 다이어트법 일. 플렉시테리언 다이어트. 이 다이어트는 이천팔 년 미국의 한 영양사가 제안한 식이요법이라는데요. 채식을 기본으로 때로 고기, 가금류, 어류를 포함하는 유연한 다이어트법. 그럼 플렉시테리언이란? 일반적 채식과 같이 과채류, 통곡물, 콩류, 견과류, 씨앗 등 식물성 식품을 위주로 하지만 동물성 단백질을 소량 포함하는 것. 플렉시테리언 다이어트는 극단적인 채식이 아닌 좀 더 건강하고 지속가능 식이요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지중해식 다이어트. 이 다이어트는 지중해 주변 국가들의 전통 요리에서 영감을 얻어 구성된 방법이라는데요. 정해진 식단은 없고 지중해 연안 지역 사람들의 식탁의 공통적 원리를 따라하는 건데요. 과일, 채소, 통곡물, 콩류, 견과류, 씨앗 같은 가공되지 않은 전체 음식에 중점을 두는 게 하나의 특징. 또 적당량의 생선, 가금류, 유제품과 극히 소량의 붉은 고기 포함. 지중해 식단의 유명 특징은 올리브유, 콩 추출 지방산 같은 건강한 지방을 식이지방의 주 공급원으로 사용한다는 것. 지중해식 다이어트는 비타민, 미네랄, 다양한 영양성분을 최대한 얻을 수 있습니다. 삼. 마인드 다이어트. 이 다이어트는 지중해식과 대쉬라는 다이어트 식단의 요소를 결합한 방법인데요. 잎이 무성한 특히 녹색 채소, 베리류, 견과류, 통곡물 등 뇌 건강에 유익하다고 알려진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을 강조, 또 적당량의 가금류, 생선 포함, 튀긴 음식과 설탕이 든 음료는 극단적 제한합니다. 내가 먹는 것이 나라는 유명한 말이 있죠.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오늘도 나를 만드는 음식을 신경 써서 챙기면 좋겠습니다.